하쁠리 ASMR. 안녕하세요. 예약하셨어요? 아, 안 하셨어요? 잠시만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아, 처음이세요? 그럼 성함 말씀해 주시겠어요? 등록 바로 해드릴게요. 네. 핸드폰 번호 하나만 말씀해 주세요. 네. 0. 네. 아, 네. 고요. 주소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아, 뭐 상관없어요. 도로명 주소로 하셔도 되고, 원래 그 주소로 하셔도 돼요. 네. 오늘 이어 클리닝 받으러 오신 거 맞으시죠? 보통 처음이시면은 저희가 추천하는 코스가 있는데요. 우선은 이제 이어 클리닝을 처음 받아보시는 분들은 귀 각질 관리가 제대로 안 돼 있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 각질 관리 해드리고, 그리고 간단하게 귀청소 한 다음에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처음 오신 분들 한해서 마사지까지 같이 해드리고 있어요. 네, 그렇게 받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시간은 한 넉넉 잡아 2, 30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조금 더 걸릴 수도 있어요. 네. 빨리 가셔야 되는 거예요. 아, 아니시죠? 네. 그러면 그렇게 준비해서 네, 들어갈게요. 네. 먼저 들어가서 앉아 계세요. 네. 이어 클리닝 하기 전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각질 케어 들어갈 거예요. 이어 클렌저고요. 이걸로 부드럽게 마사지 하면서 각질 관리해드릴게요. 받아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나가실 때 카운터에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자, 이쪽 귀부터 부드럽게 편안히 계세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골고루. 굉장히 묽은 제형이에요. 물 같은 거의 물이나 다를 바가 없는데 이게 약간은 닦을 때 덜 닦을 수도 있거든요. 덜 닦아질 수도 있는데 억지로 씻어내려 하지 마시고 귀에 다 흡수될 때까지 기다리시면 돼요. 이렇게 쭉 너무 꼼꼼히 하실 필요 없으시고요. 이렇게 하고 반대쪽도 적당량을 묻혀서 귀에 골고루 발라드릴게요. 귓바퀴도 골고루, 안쪽까지 골고루. 귀 뒷부분까지. 한 번도 각질 관리는 안 해보셨죠? 각질 관리를 조금 제대로 해줘야 이따 마사지 할 때도 좀 깔끔하게 할 수 있거든요.
이 정도 하고 나서는 티슈로 닦아줄 거예요. 저는 물티슈로 닦아드릴게요. 너무 깔끔하게 닦을 필요는 없으니까 이 정도만 닦아드릴게요. 네, 뒷부분도 좀 닦고 이제 하나 더 꺼내서 좀 닦아드릴게요. 각질이 조금 노랗게 묻어나오네요. 그리고 귀가 좀 건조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조금 상처도 있거든요. 이 점 감안해서 이어 클리닝 할 때 조심해드릴게요. 귀 청소를 혼자서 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겉에 이제 이걸 각질을 귀지인 줄 알고 착각하셔가지고 계속 긁다 보니까 상처가 난 것 같은데 조심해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이제 귀 청소 해드릴게요. 저희는 그냥 이렇게 쇠 길게 쓰고 있어요. 이렇게 파드릴게요. 너무 속까지 깊이 들어가진 않을 거예요. 적당히 파드릴게요.
괜찮으시죠? 잠시만요. 조금 더 가까이 와보시겠어요? 네. 손님이요? 한동안 이어 클리닝 샵 붐이 불어가지고 한동안은 많이 있었는데 사실 최근에는 많이 뜸해진 것 같아요. <laughs> 또 홍보를 해야겠죠? 근데 어떻게 알고 찾아오셨네요? 인터넷에서 보셨구나. 흘렸다.
반대쪽 해드릴게요. 괜찮으시죠? 아프거나 그러면 말씀해주세요. 최대한 조심하긴 할 건데 귀가 좀 많이 예민한 부위다 보니까 조심한다고 해도 개인차가 있거든요. 예전에는 이렇게 고객님들을 이렇게 눕혀서 이어 클리닝을 했는데 이게 너무 잠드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저희가 좀 깨우기 죄송스러운 부분도 있고 해서 이렇게 이번에 앉아서 하고 있어요. 네. <laughs> 조금 졸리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려요.
저기 끝에, 맨 끝에 좀 파면은 속은 시원할 것 같긴 한데 한번 참아보시겠어요? <laughs> 아프시면 바로 얘기해주세요. 다 된 것 같은데 다시 반대편 한 번만 체크 좀 해볼게요. 이 정도면은 된 것 같아요. 귀청소 거의 다 하긴 했는데 조금 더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마무리로 점착식 면봉을 좀 쓸 거예요. 면봉에 살짝 이렇게 끈적끈적한 그런 게 붙어 있어가지고 따로 큰 노력을 하지 않아도 나머지 귀지들이 면봉에 붙어 나와요. 하나하나 다 포장이 돼서 나와가지고 청결하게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가게에서 좀 이용을 잘하는 편이에요. 이걸로 해드릴게요. 짝 남아있는 잔여물들만 이렇게 끈끈이 면봉으로 해드리는 거예요.
원래 애기들이 많이 쓰는 건데 저희는 쓰고 있어요. 성인분들한테도. 쪽도 귀 이어 클리닝을 조금 철저히 했기 때문에 많이 붙어 나오진 않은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마사지 해드린다 그랬었죠? 마사지 해드릴게요. 알로에 성분이 들어간 걸로 마사지 해드릴 거예요. 이거는 서비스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짧게 해드릴 거예요. 살짝 좀 뒤로 가주시겠어요? 네. 팔 뻗기가 편해야 돼가지고. 네. 알로에 향이 되게 좋죠? 쪽에 발라드릴 거예요.
귀 마사지가 혈액순환에 굉장히 좋다잖아요. 이게 전신 건강에 다 좋은 거래요. 온몸에 오장육부가 이 귀에 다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한번 귀 마사지도 받으러 오세요. 네, 저희가 따로 관리 코스 빼놓고 있거든요. 귀 청소랑은 따로. 이거는 그냥 서비스 차원에서 해드리는 건데 다음에 오셔서 한번 따로 받아보세요. 좀 더 다 끝났고요. 조금 닦아드릴게요. 너무 오일리하니까 조금만, 아까 각질 케어를 해서 조금 보습이 필요하긴 하거든요, 귀도. 근데 너무 오일리하니까 조금만 닦아드릴게요. 좀 더. 다 끝났어요. 개운하시죠? 계산 카운터에 가서 하시면 되고요. 아, 네. 다음에 또 오실 거면은 제 이름 앞으로 예약 잡고 오시면 돼요. 네. 네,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네, 조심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